네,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아, 수고 많으십니다, 여러분. 자, 조각 사십칠 번이고요. 이번에 볼 거는 소득금액 계산 특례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 결손금, 이월 결손금 공제, 결손금 공제, 결손금의 소급 공제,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 미래, 현재, 과거 이렇게 공제하는 거에 대해서 봤고, 이번엔 공동사업이에요. 세 문제 나오니까 공동사업은 뭐 두 번에 한 번꼴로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공동사업은 이미 제가 어, 총칙 쪽이랑 이쪽에서 많이 언급이 됐었기 때문에 조금 공부하시기 수월하실 겁니다. 보시면은 공동사업에 대한 소득세 납세 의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공동사업 중에서 여러분 출자 공동사업자 기억나시죠? 출자 공동사업자는 뭐다? 형식은 배당을 띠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사업소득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보통의 배당과 다르다라고 했어요. 소득 구분은 당연히 배당소득이에요. 형식은 배당이니까요. 어떻다? 특이점. 근로소득은 적용하지 않아요. 실질적으로 배당이 아니니까. 실질적으로 사업소득이니까. 그리고 또 뭐가 특이해? 배당이라고 되어 있어서 우리가 부당이익 계산의 부인은 사업소득, 기타소득, 양도소득, 즉 필요경비가 인정되는 소득인 이 사기양, 사기의 가능성이 있는 이거 사기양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소득에 대해서만 부당이익 계산의 부인을 적용하는데, 특이하게 이 출자 공동사업자의 배당은 형식은 배당이지만 실질이 사업소득이니까 배당이긴 하지만 부당이익 계산 부인의 부인 규정을 적용하게 돼요. 특이하게. 그러니까 부당이익 계산의 부인을 적용하는 거는 사업소득, 기타소득, 양도소득, 그리고 뭐 배당소득 중 이 출자 공동사업장에 배당이 있는 거예요. 됐죠? 수입 시기는 과세기간 종료일이다 라는 거. 엑스 일 년도 분에 대해서 배분받은 거라면 엑스 일 년도라는 거예요. 엑스 일 년도 말 과세기간 종료일에 속하니까 이십오 퍼센트를 원천징수하고 무조건 종합과세 되지만 어떻게? 이천만 원 판단할 때, 종합과세 판단할 때는 판정소득에는 더하지 않아요. 무조건 종합과세 되고요. 얘는 사업소득이 실질이니까요. 사업소득은 무조건 다 종합과세 되잖아요. 그런 거고. 출자공동사업자가 분배받은 소득은 배당소득으로 과세한다. 형식은 배당이니까 이렇게 앞뒤에 제가 삭제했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지금 있는 부분만 배당소득으로 과세한다라는 거고. 이 번. 자, 우리 했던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기억이 나는지. 공동사업에 관계되는 국세는 국세기본법상 공동사업자가 연대납세 의무를 지도록 규정하고 있으나, 맞아요. 소득세법상 개별적으로 납세 의무를 부담할 뿐 원칙적으로 연대납세 의무가 적용되지 않는다. 맞아요. 요거 정리했던 거 다시 한번 떠올릴, 떠올릴 수 있게 볼게요.
응? 뒤쪽에 정리된 페이지가 여기 없나? 잠깐만, 뒤쪽에 아마 있을 법한데? 음, 합산과세 말고. 자, 여러분 공동사업에서 지금 앞쪽에 총칙 쪽에 가면은 뭐가 있어? 이 소득세법의 규정, 요 앞쪽에 뭐가 있었어요? 국세기본법 상에서는 공동사업에 대해서 연대납세 의무를 지는 게 국세기본법의 입장이다 라는 게 있어. 지금 앞쪽 여기는 페이지상 앞에는 없는데 기억나시죠? 하지만 소득세법에서 그 공동사업에 관해서 국세기본법 규정에 대한 특례로서, 야, 소득세법에서는 공동사업 해도 연대납세 의무 아니야. 개인별 손익분배 나누기로 한 걸로 개별과세할 거야. 연대납세 의무 아니다. 연대납세 의무 배제된다. 요거요. 다만 지금 여러분 하는 게 뭐예요? 잘 따라오세요. 소득세법의 규정 자체가 국세기본법에 대한 특례였죠. 국세기본법은 연대납세 의무를 지라고 하고 공동사업에 대해서, 소득세법은, 자, 우리는 소득세법은 그거에 대한 국기법에 대한 특례니까 특례야, 특례. 우리는 개인별로 해. 그냥 연대납세 의무 아니죠? 아니죠? 이게 소득세법의 기본 입장이야. 근데 지금 우리가 무슨 조각이라고 했죠? 조각의 이름 뭐야? 뭐야? 소득금액 계산에 대한 특례야. 소득세법은 개인과세를 원칙으로 하는데 그거에 대한 특례예요. 소득세법 규정에 대한 예외, 특례라고. 맞죠? 어때? 거주자 일 인과 특수관계인이 조세 회피할 목적으로 뭔가 뭐 소위 말해서 장난을 쳤다는 거야. 손익 분배 비율이나 이런 걸로 장난을 친 경우에는 그 특수관계자의 소득금액은 주된 공동사업자의 소득금액에 엎어서 본다는 거야. 이때는 그 둘은 연대납세 의무를 진다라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니까 헷갈리지만 이제 우리 정리됐어. 이렇게 국세기본법상에서는 공동사업에 대해서 연대납세 의무를 지게 해요. 소득세법에서는 공동사업에 대해서 연대납세 의무 없어. 개인별로 분배 비율에 따라 개인이 책임져. 그런데 소득세법에 대한 또 그 안에서 특례로서, 야, 너 혹시 장난치니? 거주자가 특수관계인하고 뭔가 조세 회피를 목적으로 장난쳤어 너희? 그러면 너희 둘은 연대 책임이 있다. 요거야, 요거. 요렇게 정리하면 돼요. 됐죠? 공동사업 합산과세 되는 거는 특수관계인은 같이 생계를 같이 해야 돼. 됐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렇게 합산하는 거는 이 공동사업 소득에 한정되는 거예요. 그 특수관계인한테 이자소득, 배당소득 다른 게 있다고 해서 그것까지 합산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됐죠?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국세기본법상 공동사업은 연대납세 의무를 지는 거라고. 하지만 소득세법에서는 그 국기법에 대한 개별세법의 특례로서 개별적으로 분배 비율에 따라 책임져 연대납세 의무 적용하지 않아. 이게 기본 입장. 됐죠?
삼 번 봅시다. 공동으로 사업을 하고요. 그 손익을 분배하는 공동사업의 경우에는 공동사업장을 일거주자로 보아 해당 공동사업장별로 소득금액을 계산한다. 요것도 맞습니다. 요거 뒤에 다시 풀이가 있을까요? 삼 번 같은 경우. 음, 삼 번 이거예요, 여러분. 사업소득이 발생하는 경우, 공동사업의 경우는 이 공동사업장을 일거주자로 보아, 보아 소득금액을 계산한다. 여러분 이때 조심하세요. 이 뒤에 빨갛게 적어놨죠? 헷갈리실까봐 일부러 적어놨습니다. 이것은 공동, 공동사업장을 일거주자로 보아 과세한다는 게 아니에요. 소득금액 계산 시에만 일거주자로 보고 계산해서 이걸 뿌리라는 거야. 알겠죠? 어, 이따가 지금 뒤에 이어서 계속 설명드릴게요. 일단 삼 번 확인하고 올게요. 잠깐 고민을 했는데 어떻게 설명할지. 자, 공동으로 경영하는 경우에는 공동사업장을 일거주자로 보아 사업장별로 소득금액을 일단 계산하라는 거야. 됐죠? 사 번. 국세기본법에 따른 법인으로 보는 단체, 외의 법인 아닌 단체. 자, 여러분 이거 기억나시죠? 이거 어떻게 해석했다? 처음에는, 우리는 처음에 이거는 제대로 읽지도 못했지만 이제는 읽을 수 있다. 자, 단체는 만약에 그 단체가 법인으로서 요건을 갖춰서 등기했다. 그럼 그건 법인이야, 그냥. 법인으로 등기하면 법인이에요. 근데 등기는 하지 않았다. 그런, 그거는 거를 우리는 법인 아닌 단체라고 부르는데 이 법인 아닌 단체는 보는 관점이 두 개가 있다. 첫 번째, 법인으로 볼 수 있다고요. 법인으로 보는 단체로 할 수 있어. 근데 법인으로 보는 단체 외에는 어떻게? 두 번째 경우야. 경우야. 소득세를 적용한다. 거주자로 본다는 거야. 됐죠? 그 경우에 있어서는 또 두 개로 나눠진다. 이때 수익을 분배하면, 자, 보세요. 뒤쪽에 정리한 걸로 같이 봅시다. 말로 하면 헷갈리니까. 자, 가 법인으로 보는 경우고, 나 지금 거주자로 보는 경우다. 나 중에 기업 분배를 했다. 그러면은 구성원들이 분배받은 소득에 대해서 각자 소득세 납세 의무를 지고, 분배를 하지 않는다 우리는. 그렇다면 그 단체 자체를 일거주자로 본다. 이 경우 이 단체는 구성원들과 독립하여 이 거주자 독립적으로 소득세 납세 의무를 진다. 이게 저 이렇게 정리를 했었죠. 우리 기억나세요 여러분? 여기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법인 아닌 단체 수익을 분배하는 경우는 공동사업자로 본다. 이런 표현이에요. 공동사업자로 보고 뭐 수익을 분배하니까 각자가 납세 의무를 진다라는 거예요. 공동사업하는 걸로 보고 각 A, B, C, D, E 사람이 각자 납세 의무를 진다라는 거였어. 분배하지 않으면 이 단체 자체가 하나의 거주자로 봐서 독립적으로 구성원들과는 독립적으로 거주 단체가 납세하고요. 됐죠? 오 번. 경영에는 참가하지 않고 출자만 하는 자, 출자 공동사업자예요. 출자 공동하는 출자 공동사업자가 공동사업에 자기의 성명을 사용하게 하는 경우, 내 이름을 써도 좋다라고 허락한 경우야. 이때는 뭐다? 배당소득으로 과세하는 게 아니에요. 뒤에 정리한 거 볼게요.
출자 공동사업자인데 출자만 하는 자인데 만약에 여러분 자기 이름을 쓰게 했다. 그 경우에는 어떻다? 우리 상법 팔십일 조에서 명의 대여자는 그 채무에 대해 영업자와 연대하여 변제할 책임이 있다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이름을 쓰게 했으면 단순 출자만 한 걸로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더 책임지게 하겠다는 거야. 알았죠? 요거는 조금 상법 내용이 들어가서 어렵긴 하지만 출제된 거는 우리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기 이름을 쓰게 허락했다면 그건 단순한 출자만 한 걸로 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오 번은 틀렸다. 동업하는 걸로 봐야 된다. 배당받는 걸로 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공동사업을 영위한 걸로 봐야 된다. 옳지 않은 것은 공동사업장에서 발생한 소득금액에 대해 원천징수세 세액은 각 공동사업자의 손익분배 비율에 따라 배분한다. 처음 보는 문장이긴 하지만 그럴싸하고 실제로도 그래요. 찢어야겠죠, 이거. 손익분배 비율대로. 사업소득이 발생하는 사업을 공동으로 경영하고 그 손익을 분배하는 공동사업의 경우에는 어떻게? 공동사업장을 일거주자로 보아서 장부 기장 의무를 판단하며 공동사업장별로 소득금액을 계산한다. 이것도 맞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자, 공동사업자 합산과세되는 경우 특수관계인은 본인의 손익분배 비율에 해당하는 소득금액을 한도로 연대 납세 의무를 진다. 오케이. 소득금액 계산에 있어서 소득세에서의 특례. 맞죠? 특수관계인이란 해당 거주자와 특수관계인 자로서 생계를 같이 해야 돼. 쉽게 말해서 같은 집에 있다 이 말이에요. 같은 집에 살고 있어야 된다. 생계를 같이 하는 게 조건이에요. 사 번도 맞아요. 다행히 오 번이 너무 확실해. Thank you. 우리 출자공동사업자 여러 번 공부했잖아. 그룹스업 대상이 포함됩니까? 아니야. 되지 않잖아요. 무조건 종합과세되는 건 맞죠? 금액 여부에 상관없이. 하지만 그룹스업 대상이 포함되지 않아요. 우리가 공부했던 각각의 조각에서 공부했던 그 머릿속의 파편들이 시험 문제 어떤 조각이든 어떤 문제 풀 때 어떤 보기에서 쓰일지 몰라요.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든. 그렇게 믿고 공부를 하세, 하세요, 여러분. 넘어갑니다. 다 했던 거예요. 그죠? 마지막 오 번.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공동사업장을 일거주자로 보아 공동사업장별로 그 소득금액을 계산한다. 반복되네요. 같은 표현이라고 했죠. 이 번. 원칙적으로는 손익분배 비율에 따라 계산한 소득금액에 의하여 구성원이 개인별로 연대납세 의무 지지 않고 개인별로 납세 의무를 진다. 소득세법의 원칙이라고 했잖아, 이게. 하지만 특수관계자하고 짜고 조세 회피를 위해서 뭔가 장난을 쳤다면 너희 둘은 특수관계자하고는 손익분배 비율을 합산하고 본인 거에 합산하고 연대납세 의무도 진다라는 게 특례로 수 있는 거였다고요.
일단 사 번 볼게요. 공동사업장에 발생한 소득금액세에 대해 원천징수된 세액은 각 공동사업자의 손익분배 비율에 따라 배분한다. Thank you. 앞에 나왔던 문장이죠. Thank you. 맞아요. 공동사업에서 발생하는 소득금액의 결정 또는 경정은 원칙적으로 대표 공동사업자의 주소지 관할 세무서장이 한다. 요것도 처음 보는 문장이지만 암기합시다. 처음 나왔던 거니까요. 대표 공동사업자 주소지 세무서장님이 한다 라는 걸로. 됐죠? 삼 번 틀렸어요. 어디가 틀렸는지 볼게요. 공동사업장에 관련되는 보고 불성실 가산세, 증빙불비 가산세, 장부 기록 보관 불성실 가산세는 사업자의 손익분배 비율에 따라 배분한다. 이게 그럴싸하죠. 그럴싸한데 아닌 문장이야 이게. 그럴싸하기 때문에 이 문, 문장이 어렵긴 합니다. 삼 번 볼게요. 어? 분배 비율을 찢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고요. 하지만 복잡해. 자, 공동사업장과 관련 없는 가산세는 배분하지 않는 게 원칙이에요. 알겠죠? 장부의 기록, 보관불성실 가산세는 공동사업장의 무기장 소득금액을 공동사업자에게 배분해서 가산세를 계산해요. 나머지 가산세는 손익분배 비율로 배분한다는 점이에요. 여러분 요게 까다롭습니다. 요것도 기출이 되었으니까. 하지만 이게 아주 구석지면서도 어려운 문제예요. 그죠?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어, 보통 다 평보, 평소에 알기 힘든 부분이야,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번에 기출이 되었으니까, 기왕 기출이 되었으니까 구석졌지만 기출이 된 순간 또 나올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긴 알아둡시다. 삼 번에 대해서도 이렇게 정리를 이렇게 해두시는 걸로 합시다. 자, 여러분 일부러 제가 짧게 짧게 가고 있어요. 여기서 제가 다 알려드린답시고 설명을 길게 길게 가게 되면 여러분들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오히려 너무 그 주화입마에 빠지시기 때문에 깊이 들어가지 않아. 깊이 들어가지 않아. 다시 물 밖으로 나오세요. 다음 주제로 넘어갈 겁니다. 부당의 계산 부인으로 다른 물속으로 들어갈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